자, 육십 번은 진짜 칭찬해주고 싶은 문제. 정말 좋은 문제입니다. 알겠죠? 정말 괜찮은 문제인 것 같아요. 자, 일단 이런 문제는 뭡니까? 이 차 방정식과 이 차 방정식과 함수, 맞죠? 의 관계를 이용해서 이거 둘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푸는 문제잖아. 그럼 여기서 쌤이 항상 강조하는 게 뭡니까? 교점이 곧 뭐다?
근.
그치, 교점이 곧 근이다. 교점이 곧 근이다. 이거를 적극적으로 표현해야 되고, 그 다음 이 문제는 그걸 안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쉽게 풀리진 않거든. 그러니까 구하고자 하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좀 해주셔야 돼요. 오케이? 왜냐하면 저 이 차식 자체가, 오, 재밌네요. 왜? 이 차 함수는 최고차항 계수만 주어져 있고 m과 n은 안 줬어, 맞죠? 직선은 둘 다 기울기를 줬는데. 음. 그러니까 그 자체가 이 m과 n은 답 자체에 그렇게 큰 영향을 주진 않는다는 말이네. 맞죠? 그러니까 하나는 y equal 사 엑스. 아, 이 문제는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. 올바르게 접근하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y equal 이 엑스 맞춘 학생 별로 없을 거야. 알고 맞춘 학생 별로 없을 거야. 이거 A, B, C, D라잖아. 맞죠? 근데 구하고자 하는 것이 <coughs> 구하고자 하는 것이 상당히 난해하죠. 맞지? 에이비 길이에서 씨디 길이를 빼고 에이씨 길이에서 또 비디 길이를 빼라. 오, 맞지? 이게 좀 당황스러워요. 그러면 쌤 이거를 어떻게 표현을 한번 바꿔볼 거냐면은 이렇게 한번 해볼게. 이 A라고 하는 거, 일단은 이 아이디어를 우리가 적극적으로 활용하려면 이 녀석들의 X좌표에 관심을 되게 가져야 되는 거 맞죠? 그러면 이거를 표현해서 이거 A, 이거 B, 이거 C, 이거 D라고 합시다. 오케이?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되냐면은 A랑 D는 어떤 방정식의 두 근이라고 할 수 있어요. x제곱 더하기 엠엑스 더하기 n equal 몇 x?
음, A, 어, X 마이너스 A, 아,
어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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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지금 얘가 y equal x제곱 더하기 엠엑스 더하기 n이잖아. 얘랑 누구와의 교점이 A랑 D인데요.
O, O, Y, 올, 사 엑스.
y equal 얼마? 사 엑스. 이렇게 쓰셔야죠. 그러니까 이거의 두 근이 얼마나 얼마다?
아,
A랑 D다. 이 문제에서는 이게 제일 핵심이에요. 알겠어요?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, 이거는. 그러면 조금만 더 예쁘게 씁시다. 우리가 뭐 근과 계수의 관계라든지 이런 걸 써먹으려면, 맞죠? 는영의 형태로 나와야 되니까. 그러니까 이거는 엠 마이너스 사의 x 더하기 n은 영의 두 근이 A와 A와 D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, 그럼 비씨는요? 비씨도 그러면 쉬워졌죠. 맞나? 그럼 비씨는 어때요? x제곱 더하기 엠 마이너스 이의 x 더하기 n는 영. 맞나? 의 두 근이 b와 c다 이렇게 볼 수가 있잖아. 그러면 이 길이들을 우리가 A, B, C, D를 이용해서 한번 표현해 보려고 해요. 오케이? 그럼 에이비 길이를 한번 설명해 봐. <clears throat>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?
B 빼기
그렇죠. B 빼기 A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. 씨디 길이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요?
음, D 빼기 C.
D 빼기 C. 맞죠? 에이씨 길이는요?
빼기
그렇죠. 비디 길이는요?
D 빼기
이렇게. 맞나? 그래 놓고 이제 이게 얼마나 예뻐지는지 한번 봅시다. B 있죠? 플러스 B 있죠? 이비 있네. 마이너스 A 있죠? 마이너스 A 있죠? 마이너스 이에이 있네.
음,
맞죠? 마이너스 D 있죠? 마이너스 D 있죠? 마이너스 이디 있네요. 플러스 C 플러스 C니까 이씨 있잖아. 맞나? 근데 이걸 우리가 좀 예쁘게 나타내면, 아, 맞다. A랑 제일 친한 애가 누군데? D, D잖아. D. 마이너스 이의 A 플러스 D 더하기 두 배의 B 플러스 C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. 그럼 A 플러스 D는 어때요? 와우. 근과 계수의 관계. 뭐라고 쓸 수 있죠?
M 빼기 아, 마이너스 M.
그쵸? 오케이?
네.
그럼 얘는 마이너스 M 더하기 사가 되겠고 얘는 마이너스 M 더하기 이가 되겠죠. 비씨는 이 방정식의 두 근이니까. <coughs> 문제 정말 괜찮습니다, 이거. 맞나?
어.
그러면 이제 m 값이 사라지면서 마이너스 팔에 더하기 사 해가지고 마이너스 사. 정답은 일 번이에요. 정말 좋은 문제입니다. 오케이? 어, 이런 문제 허, 너무 훌륭해. 맞나? 처음에 되게 난해하잖아. 하지만 적절하게 모양을 바꾸고, 맞죠? 그 다음에 우리 여기서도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해야만 이런 예쁜 식이 나옵니다. 오케이? 이 문제에서 뭐니 뭐니 해도 제일 중요한 건 이거죠. 이거. 오케이? 요거, 요거.